안녕하세요. 여기는 일본 오사카입니다. 자, 오사카 분위기 나죠? 오사카의 최고 번화가 도톤보리. 여기를 왜 왔냐면은 그 세가 옛날에 유명했던 데이토나 usa 투를 플레이 해보려고 여기에 왔어요. 지금은 퇴근 시간이라 사람들이 많아. 이렇게. 여기는 그 유명한 글리코상 아시죠? 마라톤 그 전광판이 있는 다리 위에입니다. 요렇게 지금 보이는 꽃게, 여기가 엄청 유명한 맛집이에요. 실제로도 이제 존재하고요. 예약을 하지 않으면은 절대 먹을 수가 없어요. 지금 꽉 찼죠, 거의. 꽃게. 여기 가게 이름이 뭐였더라? 한번 읽어봅시다. 카니. 아, 한문은 못 읽겠어. 내가 히라가나 카타카나는 읽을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유명한 일본 맛집이에요. 꽃게 전문 식당 만 칠천 원 정도 하네. 비싸다. 자, 우리의 목표 여기 오락실입니다. 세가 클럽 실제로 다 존재해요. 이렇게 오락실 입구에는 세가의 대표 게임들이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어요. 하우스 오브 데드. 이건 뭐야? 체감형 게임 같은데 여기는 버추어 파이터 e스포츠 대회가 이루어지는 게임이다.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어요. 이건 뭐지? 이건 슈팅 게임 같다. 재밌어 보이네. 오, 이건 아이돌 게임 같다. 썸머?
자, 들어가 봅시다. 이렇게 오락실 들어오면은 버추어 파이터 이 점 일 버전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제 버추어 파이터 영상을 올렸잖아요. 여기에서 게임을 한 걸 올린 겁니다. 그리고 인형 뽑기가 있어요. 이렇게 세가의 대표 마스코트 인형들이 있죠. 중간에 여기 인형 뽑기에 있는 인형들은 교체 가능해요. 카운터에 말을 걸면요. 그리고 이거는 모터레이드라는 건데 에스에프 레이싱 게임이에요. 로보트가 오토바이 같은 거 타면서 상대방을 막 공격하면서 경쟁을 하는 레이싱이고, 제가 플레이할 거는 요거 Sega Racing Classic 투. 원래는 이게 데이토나 유에스에이예요. 투. 근데 뭐 저작권 때문에 이름을 바뀌었다고 합니다. Sega Racing Classic으로. 이건 아케이드 버전 그대로 이식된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년 만에 첫 가정용 콘솔로 이식이 된 거지, 이 게임이. 용과 같이 칠 외전, 지금 이 게임에서요. 이게 구십팔 년도인가? 그때 나온 게임인데 이 당시는 이 게임이 최고의 그래픽이었어요. 최첨단. 이제 플레이 해봅시다. 자, 천 원 한 판에 고! 오프닝 보고 시작할게요.
모델 쓰리 기판을 이용한 최신 그래픽이지, 이 당시에. 자, 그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조작 설명 뭐 별거 있어? 요렇게. 저는 어차피 수동으로 안하고 오토기 때문에 기아는 필요가 없어요. 자, 일단은 플레이.
Please select a race course.
자, 코스는 첫 번째 세가 인터내셔널 스피드웨이로 골라볼게요.
Beginner. Please select the level of the car.
자, 골라볼 차는 이거 호넷 하이 클래스 쉐보레 차예요.
Hornet Classic. Please choose manual or automatic transmission.
당연히 스틱이고, 아, auto.
Automatic. Gentlemen, start your engines!
이 차는 옛날 데이토나 일대에 있었던 차예요. 약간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Three, two, one, go!
야, 오랜만이다. 여기는 이 코너가 총 세 개가 있어요. 저 끝에가 제일 빡센 코너. 여기가 좀 제일 빡세. 요렇게. 여기가 첫 번째 코너. 여기는 그냥 악셀 밟고 쭉 가요. 두 번째는 약간 악셀 떼고 요렇게. 또 세 번째 또 나왔죠. 여기서는 아까 브레이크 밟아주면서 요렇게 신의 드리프트. 지금 경쟁하는 차들은 총 사십 대고요. 삼 등 안에 들어야지 엔딩 약간 비슷한 스크롤 엔딩이 나와요. 근데 일 등 하나, 꼴찌 하나, 이 게임은 그냥 게임 오버예요. 근데 엔딩 스크롤이 나오냐 아니면은 그냥 게임 오버냐 그 차이예요. 어차피 두 개 다 게임 오버 되는 건 마찬가지고 총 여덟 바퀴를 돌아야 돼요. 지금 이십삼 등. 그냥 인코스지, 인코스. 인코스 요렇게. 그래서 막자 조심. 아, 막자 잘해야 돼. 뒤에 오는 차들. 저 목표는 십 등 안에 드는 거예요. 진짜 옛날에 이 게임 오락실에서 많이 했어. 이건 백 원이었거든. 그래도 백 원.
근데 이거 하면은 이 오락 사운드가 너무 커가지고 사람들이 구경을 많이 해서 부담을 많이 가졌지. 어? 잘 못하면 창피하고 잘하면은 영웅이지. 자, 이제 마지막 바퀴 십오 등이네. 비켜. 자, 시, 아, 아, 망했다. 와, 이러냐? 삼. 근데 어차피 마지막 바퀴야.
The race is over!
아, 마지막에 배렸네. 못해도 오 등까지는 갈 수 있었는데.
Your place, eleven. Game over!
이게 끝까지 완주했다는 거, 거가 중요한 거예요. 자, 이제 이번엔 다른 맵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Please select a race course.
이제 두 번째 맵.
Advanced. Please select the level of the car.
저는 똑같은 차, 이게 제일 낫더라고.
Hornet Classic. Please choose man automatic. Gentlemen, start your engines!
일단
Three, two,
게임 오버 되기 전에 완주하는 게 목표예요. 여기 맵 이름은 조이 플러스 이천이십 놀이공원이라고 합니다. 게임은 구십팔 년도에 나온 건데 맵 이름이 이천이십 놀이공원. 여기 처음 달리는 맵이에요. 아이고야. 여긴 총 네 바퀴예요. 참가 인원은 사십 대 똑같고. 오, 드리프트 해봐야 돼. 오호. 음악이 신, 신나네. 어? 어호, 청룡열차 지나가시고. 비켜. 어호호호. 어우, 바이킹. 야, 이렇게 한번 부딪히면 속도가 줄어드니까 뒤에 차들이 금방 추월하죠. 아, 지금 차가 사십 대가 아니구나. 총 스무 대구나. 어? 아, 여기서 어렵네. 어우, 벌써 밤이야, 이제?
십 등 안에 들고 시간 안에 완주하는 게 목표야. 어, 여기서 미리 꺾어주면 좋구만. Nice, 감 잡았다 이제. 오케이 바리. 와, 바이킹 길다. 제가 이건 핑계는 아닌데, 제가 이제 이거 듀얼센스 스틱이 지금 고장나가지고 한쪽으로 좀 쏠려요. 그래서 약간 좀 불편하긴 하네. 요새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고장이 잘 나요. 자, 급코스 요렇게. 오케이. 점점 이제 감을 찾아가고 있어. 여기서도 미리 꺾어주는. 근데 시간이 없다. 어? 야, 그만 꺾어라 드리프트. 야, 이거 retire다. 아하, 그래도 십 등. 어? 한 번 더 있었어. 제가 이거 처음 하는 맵이라 지금 그냥 맛배기로 하는 거죠. 오!
Your place, twelfth.
좀만. Game over.
Game over!
자, 이제 세 번째 맵 한번 달려봅시다.
Please select a race course.
아, 이게 어렵다. Expert 두 바퀴짜리네.
Expert. Please select the level of the car. Hornet Classic.
여기 맵은 뉴 조크 시티.
Please choose manual, automatic. Gentlemen, start your engine.
삼십 명까지 달려요.
Three, two, one, go!
와, 여긴 뭐 타임스퀘어야, 뉴욕? 여기도 처음 달려보는 맵. 뉴 조크 시티. 어, 오. 아, 핸들이 막 꺾여. 고장나가지고, 어? 이게 타임스퀘어 맞네, 건물들이. 아, 막, 혼자 막, 한쪽으로 막 가잖아. 어? 잠깐만, 지금 나오는 음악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지? 죽는다, 그럼.
어, 급보스. 요렇게 여기도 처음 달리는 데라 지금 야, 그만 꺾어라. 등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무사히 시간 안에 통과를 해야 돼. 지금 잘하고 있어 지금. 아우, 날씨 기가 막히다. 시간은 여유 있다. 오케이. 생각보다 여기 어렵지 않네. 맵이 다 커서. 어? 오. 근데 차가 조금 내구도가 안 좋아가지고 언제 크게 부딪히면은 터질지 몰라요. 아까처럼. 아, 저 지름길인가 보다. 옆에 화살표. 어, 왜 이러냐 핸들. 이 차가 안 좋은 건가? 아, 다 추월당하네. 아, 오케이. 근데 신기록 많이 세운다. New record. 여기 처음 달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이제 마지막 바퀴인가? 아니, 핸들 왜 이래 이거. 막 드리프트를 지가 하고 있어. 오케이. 야, 아이들 꼴찌냐? 뒤에서 놀고 있네. 자, 다 왔다. 아, 또 retire네.
Your place, thirtieth. Game over!
자, 이제 마지막 코스 한번 달려봅시다. 제가 이거를 다 처음 해보는 맵이고, 또 지금 이
Please select a race course.
지금 스틱이 한 번씩 꼬여. 아, 이거는 그거다. 다 섞였네. 맵이 짬뽕으로.
Please select the level of the Hornet Classic.
재밌겠구만.
Please choose manual, automatic.
챌린지.
Gentlemen, start your engines!
The course is tough, so good luck!
여기는 한 바퀴가 끝이네. 아, retire 하지 말자. 아. 여기는 맵이 길겠다. 아우, 막 움직여. 오! 아, 드리프트를 너무 많이 한다, 인간적으로. 어우, 급코스. 아까 여기 했잖아, 쉽게. 요렇게 간단하게. 여기서 다시 한번. 어이구, 아이고, 오케이. 이렇게 잘하는데. 앞에 세 명 다 제껴버려야지. 어, 맵이 막 섞였네. 잘하고 있어. 지금 이십이 등이야 벌써. 시간도 많은데. 이젠 잘하지. 아까 한번 다 해봤던 맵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는 이제 감 잡았지. 크게 뭐 부딪히지 않는 이상은. 나이스. 이십 등이다. 캬, 드리프트 완벽하다 진짜. 환상의 컨트롤. 드디어 이십 등 안에 들어왔어. 어이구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이렇게 추월당한다. 야, 한 번에 다 왔네, 이것들. 야, 이거 패드 왜 그러냐. 이번에 retire는 없다. 좋아. 오케이, 바리. 다 모여라. 그냥 한 번에 다 제껴줄게. 어우, 시간. 이 잔챙이들 비켜. 어, 박, 막지 말고. 좋아. 십육 등. 여기서 부딪히면 이제 추월당하는 거야. 자, 십 등 안에 들어가자. retire만 하면 안 된다. 시간 없다, 이제.
어, 시간 없어. 안 나오냐? 어, 어, 꼬린! 뭐야, 꼬린 아니었어?
Your place, thirteenth.
뭐지, 아까? 내가 봤던 옆에 골, 그건 뭐였어, 그러면? 한 바퀴 더 돌아야 됐나? 자, 오늘은 요렇게 데이토나 usa 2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처음 해보는 맵들은 어려워. 연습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그거네. 파이팅 바이퍼즈 투. 제가 one도 좀 재밌게 했었어요. 이거는 소닉 더 파이터즈인데 그 버추어 파이터처럼 소닉 캐릭터끼리 나와서 막 치고받고 해요. 대전격투 게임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이제 요 파이팅 바이퍼즈 투랑 버추어 파이터 쓰리 티비 버전 그 팀 배틀 하는 거 그 게임도 한번 플레이해서 올려볼게요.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